방송 후 많은 분들에게 화제가 된 뒤로 거울 보고 총 쏘기 신고. 자, 긴장되는 순간 역시 백발백중. 달인 실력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 정도는 해야죠. 미션이라는 것들이 저 혼자 생각을 해도 말 그대로 생각만 한 것들이죠.
네.
해본 적이 있었던 건 아니니까요.
어, 제일 신기하셨던 부분.
예, 저는 그게 제일 신기했었어요.
일단 방송 나가면서 제가 막 굉장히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더라고요. 제가 찍은 것, 제가 나간 것도 아닌데 옆에 있는 사람 쳐다보면서 이 사람인가?
네.
음, 너무 신기했고 내 남편이 달인이야?
네.
막 이런 게 너무 신기했어요, 사실은.
보여주실 게 좀 더 남았나요?
보여드릴 거 보여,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오시기도 했고 그날 저도 아쉬운 것도 있었었고요.
네.
상상을 초월할 만한 것들.
자신만만해하던 달인. 근데 갑자기 못질을?
근데 제가 못질을 잘 못해요. 아, 여기다 손도 많이 다쳐갖고.
뭐 어떻게 하려고요, 이거를?
마무리를 제가 총알로 때려서 한번 넣어볼게요.
네. 네?
총알로 못을 박는다? 듣기만 해서는 도저히 믿기 힘든 달인의 미션.
네, 모태가리를 맞춰서 못이 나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손이 아닌 총만으로 나무 토막에 못을 박는 게 가능할까? 긴장되는 도전의 순간 이 한 방에 달인의 운명이 달려있는데 드디어 결전의 시간.
우와! 우와!
과연 달인은 튀어나온 못을 정확하게 맞췄을까?
거기!
못질 됐네요.
퍼펙트한 성공입니다.
우와!
못이 분명히 정확히 박혔습니다. 초고속 카메라로 다시 살펴본 결과 탄알이 못의 중앙에 정확히 맞으면서 못이 들어간 게 보이는데, 야, 달인의 사격 솜씨 정말 대단합니다.
요렇게 날라와서 맞은 거죠.
와, 거의 딱 산 사이즈네.
예, 예. 요런 것들이, 예, 요런 것들이 총알의 파편이죠.
이건 뭔데요, 이거? 아, 이게 파편이에요? 아, 이게
예, 예.
사격달인 박군이 도전했던 첫 번째 새로운 미션, 총으로 못 박기 대성공.
못질을 한 거죠. <laughs> 총으로 못질을 한 거죠.
총으로!
아우, 잘못 쏴도 손은 안 다치잖아요. <laughs> 저번에 보여드렸던 미션 중에 어, 좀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생각되는 거.
음. 업그레이드?
예. 저번에는 파이프?
그가 제안한 두 번째 미션.
예. 하나만 쐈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난 방송 때 총알을 파이프에 통과시켜서 풍선을 맞추는 마술 같은 시범을 보여준 달인. 그때도 정말 보고도 믿을 수 없는 놀라운 광경이 계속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파이프를 두 개를 연결을 시키지 않고 두 개를 띄어서 한번.
와. 네. 뛰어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달인의 미션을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는 제작진과 달인. 이번엔 파이프도 두 개, 맞출 풍선도 두 개.
두 배로 더 어려워진 미션. 보기만 해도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와.
어떨까요? 그래서
이게 지금 잠시만 달인 잠깐 서보세요, 가운데. 네. 이게 될까요, 이게?
일단 여기로 총알이 들어와서요.
네.
나와서 이쪽 출구로 터트리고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연놈을 맞추는 거죠.
음.
이 녀석.
와.
두 배로 어려워진 미션에 달인도 긴장되기는 마찬가지.
꾸준히 화이팅! 화이팅!
하지만 한층 까다로운 미션을 받은 탓에 부담이 큰데 과연 달인의 결과는? 정확하게 터지는 두 개의 풍선, 총알 하나로 두 개의 풍선을 완벽하게 명중한 박운 달인.
야, 터졌네요.
다 터진 거예요? 와, 지금 이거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나온 거예요?
총알이 파이프관을 정확히 지나서 연결돼 있는 풍선들을 모두 터뜨린 탓에 이번 미션 성공이 가능한 거였군요. 달인 정말 대단합니다.
좀 고도의 집중이긴 하지만 집중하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네요.
네. 야, 성공!
성공!
자기 분야에서 명중을 꿈꾸며 항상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달인.
저는 근데 남편이 이렇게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다시 뭔가를 도전해 볼 수 있는 충분한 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뭐 국가대표를 향한 선수가 아니더라도 그 이외에 다른 어, 길이라도 저는 예, 응원해 줄 생각이에요.
음.
좋은 시간들 가지시고, 가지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생활의 달인 화이팅!
놀라운 달인의 미션은 계속됩니다.
그동안 전국 각지를 떠돌며